자기만 옳은 사람이에요. 근데 여기 오면 나는 옳지가 못해요. 그가 메시아가 나를 살리고 그분을 위하는 거예요. 이게 여기는 나뿐 그러면 놈자가 붙어. 그리고 여기는 뭐냐? 자기를 부인하고 마태 16장 24절입니다. 자기 십자가를 지고 따라가는 자들만 여기 오는 거예요. 그런데 거기 가기 전에 어떤 얘기가 있냐면 이 땅에 비밀이 세 가지가 있는데 여기는 일곱 첫째의 비밀입니다. 비밀. 계시록 1장 19절 20절이고 이 땅에 뭐가 있다? 일곱 머리 열 뿔 비밀이 있어. 근데 그 짐승들이 뭘 가지고 가서 하나님의 것을 가지고 가서 자기가 하나님 자리에 앉는 거예요. 자존하여 자기를 보여 하나님이라고 해요. 성경은 사로 2장 9절 그러니까 2장 3절부터 읽으세요.
누가 아무렇게 하여도 너희가 미혹받지 말라. 먼저 배도하는 일이 있고 저 불법의 사람 곧 멸망의 아들이 나타나기 전에는 이르지 아니하리니.
자, 이게 등배자예요. 도를 등지는 거예요. 여기 오셔서 진짜 자기 영혼을 사랑하면 진리를 등지면 안 돼.
아멘.
거짓을 등을 져야 돼. 그러니까 자기 속에 있는 것이 옳다고 하면 안 돼요. 참 진리를 발견하는 게 그게 마음 수련이 여기서 이 깨끗게 했던 그분이 그리스도가 안 오면 다 커질 수가 없어. 자, 마태 23장 15절에는 이 종교세계에서 이 바다 저 육지를 다니면서 교인 하나를 얻으면 더 지옥 자식을 만들어.
제가 제 자랑하는 거예요. 제가 교회를 안 하려고 하는 사람은 이유가 하나 있어요. 이 교회를 만들어 놓고 낚시질에 가려고 막 그래. 거기는 사망길이요. 거기가 무덤인 줄을 모르고 거기 들어갔다면 죽어요. 이 회칠한 무덤이 있어요. 교회. 교회는 이게 회칠한 무덤이에요. 이게 무덤이에요. 하나님의 아들들이 있는 같지만 이게 무덤이요. 마태 23장 27절 읽으시죠.
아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해칠한 무덤 같으니 겉으로는 아름답게 보이나 그 안에는 죽은 사람의 뼈와 모든 더러운 것이 가득하도다.
그 안에는 이게 다 죽여서 영혼을 죽이는 거예요. 그래서 이 메시아가 임하면 첫째 가장 중요한 게 하나가 있어요. 베드로전서 1장 9절. 믿음이 딱 들어오면 영혼 구원이에요.
믿음의 결국 곧 영혼의 구원을 받음이라.
영혼 구원. 진짜 그리스도가 임하시면 영혼이 살아. 이 무덤 속에 있는 자가 하나님의 아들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요한복음 5장. 듣는 자는 살아나리라. 여기가 무덤 속이요. 무덤 속에 있는 자가 다 하나님의 아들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듣는 자는 살아나리라. 뭐가 이게 아닙니다. 영이에요. 영. 이러고 있어요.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죽은 자들이 하나님의 아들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듣는 자는 살아나리라.
5장 25절이라고 이렇게 해야지. 그렇게 얘기를 해도 그걸 몇 절이라고 얘기를 해주셔야 안 들려요. 그러니까 들을 귀가 있어야 돼.
아멘.
여러분 성경은 들을 귀가 있어야 된다. 보고 듣고 깨달아야 돼. 마태 13장 16절.
아멘. 그러나 너희 눈은 봄으로 너희 귀는 들음으로 복이 있도다.
네, 복이 있어. 죄송합니다만 여기에는 복이 아무것도 없어. 내가 잘하는 게 아니었어. 잘 써보는 게 있어요. 이건이 죽었어. 지종이 이건이 죽었죠.
네.
그러면 우리 저 지종인 형제보단 이건희가 부자에 가난해.
아, 부자는 제가 더 부자죠.
아, 그렇지. <laughs> 죽었으니까.
네. 살아있으면 내가 부자예요.
아, 맞아. 걱정 않고 사니까 뭐. 근데 이게 이 세상에는 전부 뭐다? 병자야.
이게 비유 하나 깨닫기 위해서 하는 거야. 모든 사람은 문둥병이 아니면 소경 아니면 귀머거리 아니면 이거예요. 모든 사람이 병자예요. 그러면 여기에는 뭐예요? 이 사람들은 그래서 <clears throat> 못 만나는 거예요. 소경 귀머거리라. 비유 그걸 깨달으면 거예요. 너희는 눈이 떠져서 그냥 보고 들음으로 복이 있는 거예요. 성경의 복은, 성경의 가장 큰 복이 뭐예요? 성경에는 오복 어찌고 그거 다 쓸데없는 거예요. 오복 많이 있어봐야 죽어버리면 쓸데가 없는데 뭐. 시편 133편 헐몬의 이슬이 시온이 거기서 여호와께서 복을 명하셨으니 곧 영생이요. 복이 이 영혼이 영원히 살아야 돼요. 영혼이. 보세요. 참 어리석은 게 있어요. 이 땅에 설교하시느냐면 예수님은 보리떡 5개와 물고기 들면 5,000명을 먹였대. 그러면 이 빵 가지고 요거 요거 놀아서 그걸 허러우신 게 아니에요. 아니요. 예수님은 영혼을 구원해 주시러 오셨어. 그러면 영혼을 구원하면 뭐예요? 예수님 자체 말씀이 뭐다? 영혼 구원은 생명의 떡이에요. 생명의 떡. 자, 생명의 떡이면 생명의 말씀이요. 이 땅에 사람들이 참 어리석은 거예요. 이 땅에 있는 사람들은 육신의 것을 구해요. 육신의 것을 구하면 뭐였어요? 사망 걸 구하는 거예요. 생각 속에 육신의 생각이 들어있어. 그건 보세요. 자, 로마서 8장 6절. 육신의 생각은 뭐예요?
사망이요.
네. 근데 사망이에요. 사망이라는 게 뭐예요? 죄의 삯이요. 죄의 삯이 사망이에요. 로마서 6장 23절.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
영생이라. 그래서 죄의 삯이 사망이에요. 그래서 은사, 은혜를 받아야 돼. 그 영생으로 옮겨지는 거예요. 뭐가? 내 영혼.
근데 이 땅에 있는 사람은 전부 다고다고예요. 창세기 1장 2절이 땅이 혼돈이에요. 사람 자체가 땅이에요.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또 예레미야 4장 23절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거기를 더 잘 찾으려면 계시록 13장 6절 읽으시죠. 온 땅이 이상히 여겨 짐승을 따르고.
13장 3절.
3절.
그의 머리 하나가 상하여 죽게 된 것 같더니 그 죽게 되었던 상처가 나음에 온 땅이 이상히 여겨 짐승을 따르고.
그죠? 사람이 그게 비유를 얘기하는 거예요, 지금. 땅을 사람, 흙이, 우리가 흙이에요. 온 땅이 이상이어서 짐승을 따르고, 지구가 따라가는 게 아니고 사람이 땅이에요. 하나 보시겠어요? 이사야 24장 가시겠어요? 24장. 여기를 이해를 봐야 돼요. 자, 5절. 땅이 또한 그 거민 아래서 더럽게 되었으니, 사람이, 이렇게 보세요. 더럽게 되었으니, 이는 그들이 율법을 범하여 율례를 어기며 영원한 언약을 파했습니다. 성경 전체는 하나님의 언약을 배반한 거예요. 성경 아담이 하나님의 명을 어겼어. 원래는요, 여기를 아담한테 줘서 다스리며 지키게 했어요. 에덴 동산을. 지키게 해주시고 명을 내주시고 2장 15절이 그렇습니다. 창세기 2장. 다스리며 지키게 해주시고 또 말씀을 하나 줬어. 선악을 알게 하는 것, 먹지 말라는 거예요. 왜? 죽는다는 거예요. 지금도 우리가 사단의 교리를 먹으면 죽어요. 말이 뭐다? 비수요, 비수. 말이. 그러니까 성경은 말이 사람을 죽여, 말로. 또 말로 살려. 그러니까 예수님 말씀은 살리는 것이요. 요한복음 6장 63절이죠. 살리는 것은 영이요 육은 무익하니라. 내가 너에게 이른 말이 영이요 생명이라. 자, 아까 얘기했습니다. 이 비유라는 것은 비해요. 비유를 깨달으면 해석이 되는 거예요. 해석이 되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 자체는 이제 인간들이 모르는 이유가 있어요. 이 믿음이 들어오면 믿음으로 그리스도의 말씀이 저와 여러분을 가르쳐 주는데, 믿음이 안 들어오면 생각, 육신의 생각이에요.
육신의 생각에서 벗어나는 것이 우리가 해방된 거예요. 벗어나야 돼요. 조금 더 보실까요? 그러고 나면은 목적이 뭐다? 하나님의 비밀을 아는 거예요. 천국. 자, 그들하는 마태 16장 한번 읽어주세요. 19절. 내가 천국 열쇠를 베드로에게 줬어.
내가 천국 열쇠를 네게 주리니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풀면
자, 천국 열쇠가 뭐다? 지혜와 지식이요. 하나님의 비밀을 깨닫는 게 천국 열쇠예요. 그게 이사야 22장 22절에 보면 다윗의 열쇠를 가지시니 곧 열면 닫을 자가 없고 닫으면. 그러니까 거기를 읽고 계시록 3장 읽어주세요.
내가 또 다윗 집에 열쇠를 그의 어깨에 두리니 그가 열면 닫을 자가 없겠고 닫으면 열 자가 없으리라.
그렇죠?
계시록 3장 7절이요.
예. 3장.
빌라델비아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기를 거룩하고 진실하사 다윗의 열쇠를 가지신 이 곧 열면 닫을 사람이 없고 닫으면 열 사람이 없는 그이가 가라사대.
그렇죠? 닫으면 열 자가 없는 그이가 가라사대. 그러니까 그러려면 그의 성령이에요. 성령. 성령이나 인자 같은 이나 같은 얘기예요. 인자는 하늘에서 내려오는 성질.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발에 끌리는 옷을 입고 그 영이 오시면 돼요. 열면 닫을 자가 없고 닫으면 열 자가 없고. 그러니까 우리는 지금 무엇을 하나 열어놓냐? 마음 문을 열어야 돼. 그렇죠? 3장 20절이에요.
3장 20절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1번 누구든지 음성을 들어야 돼. 믿음의 소리를 들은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로 더불어 먹고 그는 나로 더불어 먹으리라.
그는 나를 더불어. 그렇죠? 예수님의 양식은 우리요. 내가 그리스도인이 돼야 돼. 나는 그리스도로 먹고 그리스도는 나를 더불어 먹는 거예요. 그래서 동행이야, 함께해요. 알고 보면요, 머리는 그리스도고 나는 지체가 되어야 돼. 지체. 그런데 이들은 절대 여기는 뭐가 없다? 거짓이 없어.
이제 보세요. 계시록 11장 15절에 보면 일곱째 나팔을 불러질 때 세상 나라가 우리 주와 그리스도의 나라입니다. 여기는 이 세상 나라는 뭐다? 악하다. 그렇죠? 7장 7절입니다. 요한복음. 세상의 행사가 악하다. 악해요. 이 세상에 행하는 일이 보세요. 참 없어요.